너의 모든 순간. 남성분들은 성인이 되면서 얇은 성대 진동 패턴을 많이 잃어버리세요. 풍부한 고음을 위해서는 얇은 진동 패턴을 따로 반드시 훈련해 두셔야 돼요. 이런 느낌? 도시라솔 밤이래도 를 할 건데요. 두성 패턴으로 입장하셔서 저음으로 두성 패턴을 모셔온다라는 느낌으로 해볼게요. 이렇게 고음뿐만 아니라 중음, 저음까지 모두 두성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따로 훈련해 주셔야 됩니다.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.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알 수 없어서.